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아델라고요. 저는 세컨홈 Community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복지 혜택을 신청하는 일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혜택 신청을 도와드리는 일 외에도 저희 고객분들 편지 가지고 오시면 통역을 해서 해결해 드리는 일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컨홈에서 고객 지원 서비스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성윤희입니다. 제가 주로 담당하고 있는 업무들은 어르신들께서 편지를 저에게 가지고 오시면 그 받으신 편지를 제가 설명해 드리고, 그리고 가끔 병원 진료 예약이 있으신데 라이드가 없으신 분들은 무료 차량 지원 서비스를 스케줄해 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컨홈 홈케어의 한국어 담당자 남경명입니다. 저희 홈케어에서는 어르신들의 댁에 체계적인 맞춤 caregiver를 보냄으로써 가사 및 신체활동, 정서 지원, 병원 동행 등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사랑과 정성을 다하는 저희 세컨홈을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컨홈 Adult Daycare의 매니저를 맡고 있는 윤수경입니다. 저희 모든 프로그램을 다 잘 보셨나요? 저희 세컨홈은 이 모든 프로그램을 덴버에 계신 모든 어르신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편하게 어르신들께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